안녕하세요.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운전자입니다. 아, 오늘은 어, 제가 그 자- 운전하다가 자칫하면 위험할 수도 있을 것 같은 어, 그런 상황을 잠깐 겪었기 때문에 그걸 잠깐 스포티지 운전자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려고 어, 영- 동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음, 혹시 저 말고 그렇게 운전을 하지 않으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 예, 그거는 그냥 참고 삼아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뭐냐면 어, 여러분 오토 홀드를 많이 쓰실 줄을 믿습니다. 왜냐면 너무 편하기 때문에 신호 대기하거나 그럴 때 오토 홀드를 눌러 놓으면 스스로 브레이크가 잡혀 있어서 차가 D드라이브에 있어도 앞으로 나가지 않죠. 그런데 여러분 한 가지 내가 질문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발은 어디다 두시나요? 일 번 나는 악셀레이터 페달에 어, 밟지는 않지만 거기다 얹어놓고 있다. 이 번 브레이크 페달에 발을 얹어, 얹어놓고 있다. 저는 사실은 악셀레이터 페달에다 발을 살짝 이렇게 기대놓고 있었거든요. 왜냐하면 신호가 바뀌면 바로 악셀레이터 페달을 밟으면 차가 나가야 되니까. 그런데 그게 알고 보니까 위험한 거였더라고요. 그 제가 음 만약에 뒤에서 추돌 상황이 발생을 했을 때 만약에 악셀레이터에다 발을 올려놓고 있는 상황이면 어떻게 될까요? 차가 앞으로 나가서 악셀레이터가 오른쪽 발이 눌러서 아마 앞에 있는 차를 있는 실컷 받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느낀 건데 어, 오토 홀드를 걸어 놓, 놓으셨더라도 브레이크 페달에 발을 얹어놓고 얹어놓고 계셔야 뒤에서 추돌하는 상황이 생겼을 때 어, 여차하면 브레이크를 밟을 수 있을 어, 그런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저는 그거를 잠깐 느꼈거든요. 어, 아침에 운전하고 오는데 어, 오토 홀드 잡고 악셀레이터 페달을 약간 있었는데 멈칫하다가 악셀레이터, 악셀레이터 페달을 어떻게 살짝 눌렀나 봐요. 그 차가 앞으로 나가, 나가더라고요. 아, 그때 만약에 뒤에서 어, 정차해 있는 차를 누가 받았으면 어떻게 됐을까라는 생각을 잠시 해서 그 다음부터는 오토 홀드를 잡아 놓더라도 브레이크 페달에 발을 살짝 얹어 놓고 있습니다. 그래야 뒤에서 살짝 받든 크게 받든 추돌하는 상황이 생겼을 때 급, 그, 급하게 브레이크를 작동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어, 상황이 될 것 같아서 어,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들도 어, 지금까지 악셀레이터 페달에 발을 얹어 놓고 계시거나 그냥 발을 떼고 바닥에다 이렇게 두 발을 놓고 계셨다면 아마 브레이크 페달에 발을 얹어, 얹어 놓는 습관을 지금부터라도 들이시는 게 아, 좀 안전운전 운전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영상을 찍어, 찍어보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도 안전운전 하세요.